인공지능은요, 생존과 직결되기 때문에 여러분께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여지시나요? 안녕하세요. 성남문화재단 온라인 클래스에서 인공지능 예술에 대한 강의를 맡은 주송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요, 예술과 만난 AI, AI 아트입니다. 예술과 AI, 전혀 다른 성질의 양극단에 있는 것 같지만요, 이 둘이 만났을 때 특히나 예술의 영역에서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함, 그리고 새로움이 무엇인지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공지능은요, 최근 오 년간 매우 빠른 속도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과거 이론에 머물거나 제한된 기능만을 수행했던 인공지능이 이제 실제 구현을 통해서 그 성능을 증명해내고 또 다양한 현실 세계 문제에 하나씩 적용되기 시작했죠. 이천십 년을 전후해서요, 혁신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알고리즘, 그리고 컴퓨팅, 빅데이터 기술이 서로 융복합되면서 이러한 빛나는 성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인공지능은 이제 다양한 정보들을 조합해서 자신의 관점으로 새로운 명제를 추론하거나 미래를 예측하고 행동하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에게 인공지능이 무엇인지 물어봤더니요, 다양한 정의를 내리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여기서 공통점을 발견하셨나요? 이 다양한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지능, 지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능이 무엇일까요? 바로 지능은 인간의 지적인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심리학적으로 새로운 대상이나 상황에 부딪혀서 그 의미를 이해하고 합리적인 적응 방법을 알아내는 지적 활동 능력을 바로 지능이라고 정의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미국의 하버드대 교수인 하워드 가드너는 인간에게 분명히 구분되는 여덟 가지 능력, 즉 다중지능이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 여덟 가지 능력은요, 언어지능, 논리수학지능, 음악지능, 신체운동지능, 공간지능, 인간 친화지능, 자기성찰지능, 자연친화지능인데요. 이천육 년에 이 하워드 가드너는 이십오 년간의 연구 결과를 토대로 아홉 번째 지능을 발표했습니다. 바로 실존지능입니다. 인간의 존재론적 의미, 삶과 죽음 등 우주적이고 실존적인 사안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도 한 번쯤 고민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나는 누구인가? 어떻게 사는 것이 의미 있는 삶인가? 혹은 어떻게 죽을 것인가? 에 대해서 이 삶과 죽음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 안에서 다양한 실존적인 의미와 가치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실존 지능이라는 건데요. 우리가 이렇게 다양한 지능을 갖추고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요. 맹인모상이라고 하잖아요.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장님 코끼리 만지기입니다. 장님이 코끼리를 만졌을 때 어느 부위를 만지느냐에 따라서 코끼리를 정의하기가 다 달라지겠죠. 가령 꼬리를 만진 장님은 코끼리는 밧줄처럼 생겼나 보다 라고 판단을 할 것이고요. 다리를 만진 장님은 코끼리는 아주 두꺼운 나무처럼 단단하고 큰가 보다 라고 설명할 수 있겠죠. 이처럼 우리가 전생에 걸쳐서 이런 다양한 학습과 경험을 하지만 우리가 볼 수 있는 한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인간이 갖고 있는 그런 어떤 지식적, 경험적 한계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 어릴 적에 우리 부모님들이 공부해라 공부해라 하는 이유가 우리가 아는 만큼 보고 보는 만큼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요. 인간의 뇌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인간의 뇌는 천억 개의 신경세포, 뉴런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들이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신경세포들의 가지와 가지를 이어주는 신호를 주고받는 부위가 바로 시냅스인데요. 사람의 뇌에 무려 수십조 혹은 백조 개 이상의 시냅스가 존재한다고 추산되고 있습니다. 기억의 메커니즘은 뇌의 신경세포와 시냅스의 작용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거죠. 뇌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시냅스가 계속 증가하면서 뇌 능력이 보다 더 향상이 되고요. 과학자들은 이러한 오묘하고 신비로운 인간의 뇌 기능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구현하고자 합니다. 이때 이 시냅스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파라미터인데요. 파라미터는 에이아이가 딥러닝을 통해서 학습한 데이터가 저장되는 곳을 말하고요. 이론상 파라미터가 많을수록 에이아이가 보다 더 정교한 학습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과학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인공지능은 과연 무엇일까요? 인공지능은 인간의 지능을 모방한 것입니다. 인공적인 지능인 거죠. 즉, 인간과 같은 사고나 학습 등 인간이 가진 지적 능력을 컴퓨터를 통해서 구현하는 기술입니다. 일반 컴퓨터의 처리 방식과 다르게요. 사람이 원하는 결과 데이터를 제공하면 인공지능이 알아서 처리 방법을 만들어서 사람에게 처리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때 이 인공지능은 개념적으로 강인공지능과 약인공지능으로 구분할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인공지능의 시작은 언제부터일까요? 천구백오십 년 영국의 수학자인 앨런 튜링은 계산기계와 지능이라는 논문을 발표했고요. 당시에 기계가 생각할 수 있는 방법, 즉 튜링 테스트를 고안했습니다. 그로부터 오 년 뒤인 천구백오십오 년 컴퓨터 과학자들이 모인 다트머스 회의에서 컴퓨터 과학자인 존 매카시가 발표한 지능이 있는 기계를 만들기 위한 과학과 공학이라는 논문에서 인공지능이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을 했고요. 미국의 수학자이자 물리학자인 존 폰 노이만 교수에게 영향을 주어서 현대의 컴퓨터 구조의 표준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당시 대부분의 인공지능 이론이 정립이 되었고요. 봄과 같은 어떤 도약의 시기를 거쳤다가 다시 실패하는 추운 겨울의 시기를 맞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렇게 도전과 실패를 거듭한 끝에 이천육 년 딥러닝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때부터는요, 생각하는 방식을 주입시키게 되는 거죠. 기존 기계학습 방법 대비 압도적인 성능으로 인공지능을 구현하게 됩니다. 실제 산업에 본격 적용이 되면서 이제 이 에이아이는 게임 체인저로서의 작용을 하게 되고요. 구글과 페이스북 등 일부 선도 기업을 중심으로 시작된 인공지능 개발이 비아이티 산업 영역까지도 급속도로 확대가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런 인공지능의 핵심 기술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인공지능은 가장 상위의 넓은 개념이고요. 인공지능을 구현하는 방법 중에서 머신러닝, 즉 기계학습이 있습니다. 자, 머신러닝 살펴보면요. 말 그대로 기계가 스스로 학습을 하는 것입니다. 즉 인간이 직접 지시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데이터와 원하는 결과값을 주면 스스로 학습해서 조건을 찾아내는 것이죠. 인간이 컴퓨터를 다루는 근본적인 개념을 바꿨다는 측면에서 큰 의미를 갖는 것이 바로 이 머신러닝입니다. 그리고 그 머신러닝이란 범주 안에 협의의 인공지능인 딥러닝이 있습니다. 이 딥러닝은요, 인간의 뉴런과 비슷한 인공신경망을 사용해서 계산을 수행하는 머신러닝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알파고, 그리고 자율주행차 등 최근 가장 주목받고 있는 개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딥러닝은 스스로 feature를 추출해서 데이터 학습에 적용할 수가 있고요. 이 생성형 에이아이의 기반 기술이 바로 딥러닝인 것이죠. 딥러닝은요, 스팸 메일을 걸러주기도 하고 여러분들도 잘 활용하고 계실 텐데요. 오티티 서비스 플랫폼에서 좋아하는 음악이나 영화도 이 딥러닝이 바로 추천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늘 이 강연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개념 중에 하나인 생성적 적대 신경망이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개발된 기술이고요. 생성자와 판별자가 서로 경쟁을 하면서 가짜 이미지를 진짜 이미지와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내는 네트워크인 것이죠. 인공지능 예술 영역에서 가상현실 혹은 증감현실 기술을 활용한 공연예술이 아주 유용한 기술로 예측되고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인간이 잘하는 거는요, 이 기계는 어렵고 기계가 잘하는 일은 인간이 하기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한 사람이 있어요. 한스 모라벡이라는 인물입니다. 미세한 차이를 한번 구분해 보겠습니다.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이런 각각의 이미지들을 막 혼재시켜뒀을 때 인간은요, 구분을 탁탁탁탁 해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인공지능은 이게 참 어렵다는 것이죠. 정리하면 인간에게 쉬운 것은 지각하고 인지하는 능력, 그리고 이미지를 판독하는 능력, 걸어가고 뛰어가는 능력인 거예요. 반면에 에이아이는 저장하고 계산하는 능력이 아주 탁월하고 빠르고 정확합니다. 근데 이제 어려운 것은 서로가 이제 교차되는 거죠. 그러한 부분에서 어찌 보면 인간에게는 에이아이가 참 필요한 도구일 수 있고요. 에이아이에게는 또 인간이 학습하는데 아주 중요한 롤 모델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인공지능의 이 기능을 봤을 때요, 인간 수준 이상의 시각지능을 갖게 된 인공지능은 자유롭게 시각적인 이미지를 변형하거나 전혀 다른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해내기도 합니다. 인간의 인식 수준 이상의 시각지능에 기반해 만들어지고 있는 이러한 가상의 이미지는 사람들이 쉽게 구분해낼 수 없을 정도의 높은 완성도를 보이기도 하죠. 이러한 수많은 학습 과정을 통해서 각 이미지의 특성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지식화해서 새로운 이미지의 생성에 적용해내는 방식이 바로 이 딥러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만들었다는 것을 사전에 알려주지 않으면 사실상 요즘 나오는 이런 이미지들은요, 분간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아주 정교하고 그 이미지 자체가 갖고 있는 탁월함이 놀라울 정도죠. 이런 에이아이가 가지고 있는 무궁무진한 생성의 능력이 지금 우리가 인공지능 예술 안에서 주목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무한한 능력을 갖고 있는 AI 같지만요, 분명히 한계는 존재합니다. 특수 제작된 안경을 착용한 남성의 모습을 에이아이에게 학습을 시켰더니 아주 아름다운 화려한 여성으로 인식을 한 것이죠. 따라서 인공지능을 창조적인 작업에 도입을 했을 때 인간의 역할이 축소되거나 대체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히려 사람의 손길을 통해서 창조적인 작업 과정이 한층 더 강화되고 한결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이것이 훨씬 더 많은 선택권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공지능과 협업하는 과정에서요, 인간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분명하게 설정한 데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인공지능의 역할과 한계를 명확히 이해하고 에이아이가 최고의 결과를 산출하는 데 요구되는 자산, 특히 분석하고 학습할 수 있는 토대가 되는 이 고품질 데이터를 제공하는 데에 주력을 해야겠죠. 이렇게 우리가 고품질의 데이터를 에이아이에게 학습시켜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이유가 또 한 가지 있는데요.
바로 ChatGPT 때문이죠. 검색의 시대에서 대화의 시대를 견인한 것이 챗지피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챗지피티는 인간의 고유의 영역으로 여겨졌던 창조의 영역에 진입한 생성 에이아이입니다. 자연어 처리 인공지능 모델 기반으로 한 챗봇 서비스이고요. 무려 천칠백오십억 개의 파라미터로 정교한 학습량을 자랑합니다. 어, 이 챗지피티의 그 역할과 기능이라고 한다면 언어 재생성을 위한 사람들의 말을 학습해 놓은 말뭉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기존의 챗봇과 다르게 표면적인 정보 뒤에 숨어있는 그 맥락을 이해하고요. 또 과거 대화 기록을 기억함으로써 단순 정보 전달이 아닌 사람과 나누는 것 같은, 대화 나누는 것 같은 유사한 수준의 대화를 진행을 하는 거죠. 특히나 이 챗지피티의 주요 기능은요, 문서 생성, 질문에 대한 답변, 그리고 번역, 텍스트 요약, 코드 생성 등에서 아주 탁월한 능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 챗지피티가 오픈된 지 이 개월 만에 무려 일억 명의 사용자를 확보했습니다. 참고로 일억 명의 사용자를 확보하는데요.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십 년, 인터넷은 칠 년이 걸렸다고 하니까요. 얼마나 사람들이 이 챗지피티의 기술력에 놀라고 그리고 이것을 활용하고 열광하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ChatGPT 역시도 한계는 존재한다는 거죠. 바로 챗지피티는 만능은 아닙니다. 이 챗지피티는 끊임없는 학습과 종합적인 추론을 바탕으로 기존에 배우지 않았던 문장, 언어 표현을 스스로 창작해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것은 확실합니다. 근데요, 이 챗지피티는 언제까지나 훈련 데이터 기반으로만 응답을 생성할 수 있고요. 훈련 데이터의 출처마저도 명확하지가 않아서 이 챗지피티가 제공하는 정보에만 의존하는 것은 위험 부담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제가 챗지피티에게 스스로가 생각하는 단점이 무엇인지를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주 흥미로운 답변을 어, 전달해 줬는데요. 챗지피티가 만능은 아니라는 것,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데이터를 학습함으로써 보다 더 정교하고 정밀한 답을 제공하겠지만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도 끊임없이 지식을 습득하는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 이 점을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챗지피티가 비즈니스 환경이나 산업에 미치는 영향은 앞으로도 보다 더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챗지피티의 이 창조성을 기반으로 업무 효율화를 극대화하는 이 방식이요, 다양한 영역에서 많은 부분의 노동력을 대체해 줄 거라고 보여지는 거죠. 즉, 비즈니스 자료 생성, 법정 문서 검토, 고객 응대 등의 작업들에서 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인간의 업무 생산성과 그리고 효율성 향상에 많은 부분 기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AI가 인간의 일자리를 과연 뺏을 수 있을까요? 아, 물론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릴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AI가 일자리 자체를 다 없애버릴 것 같지는 않고요. 기존에 있던 이 일자리 안에서의 그 다양한 업무들 가운데 몇 가지를 대체하고 또 인간은 새롭게 주어지는 미션들을 구현해 나가는 그러한 방식으로 함께 어우러지는 업무 방식을 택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당분간 생성 AI의 트렌드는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ChatGPT 다음으로 주목을 받게 되는 것이 바로 이미지 생성 AI 모델인데요. 근데 그동안 이 이미지 생성 AI 모델이 시각적 파급 효과에도 불구하고 대규모의 언어 모델인 챗지피티보다는 상대적으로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했던 이유는요, 바로 그 막대한 비용과 기술과 인프라, 인력이 요구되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최근에는요, AI 기술의 발전으로 이 노동 비용이 점차 낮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전보다 더욱더 개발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예상돼서요, 향후 AI 산업에 대한 기대감이 향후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지금 AI에 대해서 다양한 그 핵심 기술과 그리고 AI의 역사를 통해서 현재 이르기까지를 살펴봤는데요. 정말 AI가 여러분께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여지시나요? 아니면 위협적인 어떤 하나의 기술로서 우리의 삶의 일부분을 뺏어갈 것으로 보시나요? 맥켄지 앤 컴퍼니 보고서에 따르면 향후 이천삼십 년 메타버스 관련 기업과 소비자의 연간 글로벌 지출을 최대 오조 달러에 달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메타버스 시장 내의 전자상거래는 약 이조 육천억 달러 이상일 것이라고 이야기하니까요. 자본의 흐름이 많은 부분 오프라인에서 디지털 세상으로 넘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가 다양한 경제적인 수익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이것은 생존과 직결되기 때문에 우리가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이라는 거죠. 따라서 인공지능, 메타버스, 뭐 엔에프티 등 다양한 요즘 등장하고 있는 이런 기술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관심을 갖고 또 활용해 보려는 노력을 갖추는 것이 필요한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인공지능의 개념과 그리고 역사를 살펴봤고요. 그것을 바탕으로 인공지능이 지금까지 보여주고 있는 핵심 기술 무엇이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AI가 예술을 만나게 됩니다. AI 아트라고 불리는 인공지능 예술이 지금 현재 어디까지 왔는지 다양한 작품들을 통해서 살펴보면서 AI 아트의 특징, 그리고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시사점이 무엇인지와 함께 우리가 이 AI 시대를 살아감에 있어서 필요한 역량이 무엇인지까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예술과 만난 AI, AI 아트에 대한 강의를 진행한 저는 주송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